sn-sn-1을 한다면 a가 1일 때를 제외하고 an을 구할 수 있겠죠. 즉 그러면 5의 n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의 n-1제곱 플러스 1이니까 5의 n제곱 마이너스 5의 n-1제곱인데 저거는 5 곱하기 5의 n-1제곱 마이너스 5의 n-1제곱이어서 4 곱하기 5의 n-1제곱이 되겠네요. 이게 an. 단 n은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하여. 자, 그러면 a3은 4 곱 100이 될 거, 4 곱하기 5의 제곱, a5는 4 곱하기 5의 4제곱이 될 거니까 a3분의 a5는 5의 제곱이 돼서 25가 되겠네요. 따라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